안녕하세요. 용웅tv 운영자 용웅입니다. 오늘은요, 저의 세컨 집, 두네 집을 소개하겠습니다. 아, 네. 네. 꽃이 아주 잘 피어났지요. 한번 보세요. 네. 저거는 개나리인가요? 저거는 지금 노란 거는 민들레입니다. 민들레 꽃이에요. 네, 이거 보면서 한번 용웅tv 시청자들은 자연 힐링을 한번 해보세요. 예. 이거는요, 겨울에 따끈하게 해주는 난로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푹 튀어나온 데 보이시죠? 거기는 고구마를 굽는데 아주 맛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집 들어가기 전 거실입니다. 예, 보이죠?
네, 바깥에 커피 한 잔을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맛이 죽이겠죠. 네, 들어가는 입구문입니다. 아, 죽이죠. 네, 우리 동물 식구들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예, 지금 보이는 애는 쪼꼬입니다. 아, 고양이 귀엽죠? 그리고 얘는 출연한 적이 있는 우리 깐돌이입니다. 그리고 닭들도 있습니다. 여기에요. 어린 닭들. 그리고 귀여운 토끼입니다. 네. 오늘의 용TV 그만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